안녕하세요, 로켓입니다. 삼월 십팔일 아침 라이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자의 다우존스 영 점 팔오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도 영 점 삼일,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영 점 육사 퍼센트, 어, 새해 뉴욕 증시 지수 모두 상승 마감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일 점 사이 퍼센트 이렇게 상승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한번 맵을 보시면은 이렇게 모두 전반적으로 초록불, 그러니까 초록불이 미국에서는 양선인데요. 이렇게 양선을 많이 띠게 되었었고, 근데 미국 기술주 중에서 엔비디아라든지 아마존, 테슬라, 뭐 메타, 구글 이렇게 시총 상위 종목들 중에서 이렇게 몇 종목들은 조금 하락이 계속되는, 아, 하락으로 이렇게 전환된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시총 상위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지티씨 이공이오 그 개발자 컨퍼런스가 이제 진행이 되는데, 어, 그 시작과 함께 이렇게 일 점 오구 퍼센트 살짝 조정을 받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어, 십이월 중순부터 지속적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경쟁사인 바이두, 바이두가 이렇게 뭐 딥시크보다 성능이 강력한, 강력하고 가격은 절반인 이러한, 어, 에이아이 모델도 이렇게 신규로 내기도 하고, 그러면서 중국발로 조금, 어, 밀린다라는 그러한 시각들이 많으면서 아직까지도 조금은 추세를 돌리지 못하는 이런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이라든지, 애플은 이-, 이제, 어, 에어팟에, 어, 음성 지원이 되는 그러한 것들도 올해 출시를 한다라는 내용들이 어제 있었는데, 어, 금요일장에 있었는데 그것이 계속 연속해서 그래도 저가에서 양선이 나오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어, 특징적으로는 브로드컴, 브로드컴이 조금은 갭을 크게 하락한 상태에서, 어, 상승하면서 영 점 육이 퍼센트로 마감을 하긴 하였습니다. 근데 브로드컴이 이렇게 조금, 어, 반도체 주에서, 어, 에이에스아이씨 맞춤형 반도체, 그리고 빅테크들은 최근에, 어, 자사만의 이런 맞춤형 반도체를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브로드컴이 부각을 받는 흐름이었는데요. 근데 전일자에 신규로 재료가 하나 나오게 되었습니다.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구글이, 잠시만요.
네, 이렇게 구글이 어, 브로드컴을 이어서 미디어텍과 또 차세대 에이아이 칩을 개발을 하는 것을 협력을 한다라는 내용들 때문에 브로드컴 말고 미디어텍이 이제 조금은 어, 브로드컴의 이런 파일을 들고 가게 되는 측면이 생기면서 브로드컴이 조금 약세로 시작을 하였지만 그래도 지수가 오후장에 조금 상승을 하면서 되돌리는 그러한 패턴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도 에이에스아이씨 그리고 빅테크들이 계속해서 맞춤형 반도체 이것에 집중을 하고 있구나 라는 흐름들을 계속해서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인텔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상당히 올해 들어서 차트가 좋지 않았는데 이번에도 칠 점 육칠 퍼센트 이렇게 상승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반도체주 중에서 조금 많이 주목을 할 수 있는 종목인데 이 인텔 같은 경우에는 일 점 팔 나노 공정 첫 씨피유를 내년 일 분기에 출시할 것이다 라는 내용들, 그리고 신임 씨이오가 자사주 매입을 계획하고 있다 라는 내용들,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나오면서 전일자의 반도체주 중에서 그래도 조금은 주목할 만한 내용들이 나오면서 상승을 보였었습니다. 그래서 어, 전일자에는 이러한 종목들이 조금 많이 움직이게 되었었고, 그리고 시총 상위에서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상당히 차트가 계속해서 좋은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고점도 이렇게 뚫는 흐름들이 나타났었는데, 어, 버크셔 해서웨이의 어, 버핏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일본 오 대 종합상사의 지분을 더 늘리고 있다라는 내용들도 나오면서 약간 버핏 트레이드처럼 이러한 것들도 좀 나올 수가 있는데, 어, 일본 종합상사들의 이렇게 투자를 계속해서 높이고 있는, 그리고 애플을 매도를 이렇게 멈췄다라는 내용들도 이렇게 나오면서 애플도 조금은 반등을 주는 흐름들이 있었는데, 이것 따라서 시장에서도 국내 증시에서도 이렇게 영향을 끼치는지도 조금 궁금한 측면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어, 미국 빅테크 그리고 시총 상위 그리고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에서 좀 나온 신규 재료들이었고요. 그리고 중국에 있는 알리바바, 알리바바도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면서 딥시크 이후에 지속적으로 조금 어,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근데 알리바바 또한 이렇게 강세를 띠고 있다라는 것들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조금은 발언이 줄고 이제 백악관에서 이렇게 조금씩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월 이일 상호관세 발표 시까지, 발표 전까지는 조금 불확실성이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뉴욕 삼 대 지수도 그래도 양선으로 마감을 하는 흐름들이 나타났었고요. 어, 그리고 미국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유럽까지도 지수가 상당히 좋은 상태잖아요. 그래서 미, 유럽에서는 이러한 계속 방위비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어, 이번에는 어, 미국 덕분에 연 오백육십조 원 안보 부담을 던 유럽이라는 제목으로 해서 국방 재원을 최근에 계속해서 늘리고 있는 그러한 흐름들에서 방산주가 사실 유럽에서 굉장히, 굉장히 어, 추세가 좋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독일의 라인메탈, 레오나르도, 그리고 비에이 시스템즈 이러한 종목들이 어, 전일자에도 상승을 보였는데 오늘은 이렇게 조금 고점에서 조정을 받는 흐름이 나타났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럽에서는 방산 쪽으로 강세를 띠고 있고, 그리고 미국에서는 중국 기업들, 그리고 반도체 쪽에서도 조금 선별적으로 이렇게 인텔이라든지 이러한 종목들만 조금 반등을 주었다. 그리고 상승률을 따졌을 때도 한 오 퍼센트 이상 가는 게 이렇게 몇 종목 없는데 에이엠디나 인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에이아이 쪽에서 애플로빈, 그리고 중국 관련된 알리바바 플러스 에이아이인, 어, 요 종목이 이렇게 조금은 어, 특징적인 종목이었고요. 그리고 전일자의 국내 증시에서는 가장 조금 눈에 띄는 게 제약바이오에서 알테오젠이 어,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보이는 이러한 흐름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알테오젠이 어, 상당히 또 이조 원 이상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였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큰 상승을 보였었고요. 그래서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한, 어, 상승으로 마감을 해서 고가 대비, 신고가 대비해서 약 사 퍼센트 정도의 위치에서 조정을 받았고, 그리고 거래대금도 이렇게, 어, 이 위로 약 팔천억 이상 이렇게 조금 거래가 되었고, 신규로 오랜만에 이렇게 크게 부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미장에서 또 보시면은, 어, 개별적으로 이렇게 그래도, 어, 일라이 릴리라든지, 그리고 알테오젠과 관련된 머크, 그리고, 어, 할로자임, 뭐 존슨앤존슨, 노보노디스크 이러한 종목들이 시총 큰 종목이잖아요. 일라이 릴리가 제일. 근데 이렇게 조금 상승을 보여주는 흐름 속에서, 어, 국내 증시에서 알테오젠을 필두로 한 최근 이 주, 삼 주 동안 계속 주간 상승률에도 제약바이오가 이렇게 들었었는데, 어, 알테오젠이 신규 재료를 달고 이제 삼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어떠한 흐름들을 또 상반기에 만들어 가는지 한번 잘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조금 특징적인 것에는 로봇 관련 종목들이 계속해서 막 강하게 뭐 다섯 종목 이상씩 묶이면서 어, 들어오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금요일 날에도 이렇게 엘지전자 재료로 상승률 탑 삼십에도 포함되고 그런 흐름들이 나타났었는데, 지금 엔비디아가 어, 지티씨 이공이오 행사 일정 앞서서 조금 이렇게 빠지는 흐름들이 나타났었는데, 엔비디아에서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을 이제 이십 일에 이렇게 어, 행사 일정이 양자 컴퓨터 퀀텀데이처럼 이렇게 따로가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주주총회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한 번은 좀 모멘텀으로 단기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부분들로 조금 스케줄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언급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 클로봇, 로보티즈, 레인보우 이런 식으로 조금 움직임이 나타났었고, 어, 원래 일월 달에는 레인보우가 상당히 추세가 좋고 차트도 제일 좋았는데 이제 로보티즈로 조금 로보티즈가 더 좋은 그러한 차트를 만들었길래 좀 깜짝 놀랐는데, 이러한 종목들도 함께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계속해서 유럽이랑 그리고 미국에서도 팔란티어가 제일 강세를 띄고 있잖아요. 근데 한화에어로라든지 한국항공우주, 한화시스템이 전일자의 주, 지수가 상승할 때 방산주가 신고가 영역에서 가장 먼저 이렇게 또 신고가를 재갱신했기 때문에 어, 아, 방산이 계속해서 제일 센 업종이고 산업이구나 라는 것들도 같이 체크를 해두시고 어, 금일 증시가 좀 어떻게 움직이는지 또 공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